네, 안녕하세요. 트롯 밀크남 최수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퀸TV 구독자님들을 여기서 뵙게 되어가지고 정말 영광이고요. 또 이렇게 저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조금 긴장이 되는데요. 그래도 이제 카메라랑 많이 친숙해졌다 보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요.
이게 국악 잡지는 아니어서 아, 예. 탈춤 느낌보다는 아, 네. 멋있는 알겠습니다. 약간
이러한 포즈 감독님께서 요구해 주시면 그거 하는 맛도 있고요. 이렇게 해내면 또 칭찬도 해주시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.
이런 저건 너무 저건 너무
비하인드 컷으로 꼭 써주세요. 아무래도 전생에 달이랑 뭔가 관련이 되어 있지 않나 싶을 정도로 달에 대한 노래가, 노래를 부르면 더 막 감정이 몰입이 되는 것 같고 좀, 네, 우리 수방사 팬분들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진 찍을 때도 보니까 모니터링 해보니까 뒤에 달 모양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뭔가 용기를 얻고 <laughs> 더 과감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
아,
퍼스널 컬러가 좀 파스텔 톤이 어울린다 해가지고 좀 잘 맞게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.
맞아요. 너무 잘 어울려요.
예, 저거 맨 뒤에 있는
나중에, 나중에 보세요. 나중에 보세요.
아, 영화의 한 장면 스틸컷 같은 느낌이.
맞아요.
어.
그걸 원하시는 네, 그걸 원해서.
포인트 줄 때 빨간색으로 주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뭐 신발 빨강, 뭐 가방 빨강 이런 걸 좋아해서.
확실히 빨간색이 뭔가 약간 수호 씨하고 뭔가 좀 잘 맞는 듯한 느낌이.
그래요. 조명이 빨간색이라서요. 이렇게 정장 같은 거는 아직 좀 나이가 좀 어리다 보니까 많이 입을 일이 없어요. 그래서 아직은 살짝 어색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, 그래도 어 처음으로 좀 막 이렇게 막 카메라 보고 노려보기도 했고, 그래도 나름 열심히 했습니다. 되게 안 어색하게 보이고 싶어가지고 나름 열심히 했어요. 재밌게 봐주세요.
마지막 착장인데 오늘 뭐 힘드시진 힘들진 않은지
아, 전혀 안 힘듭니다, 지금.
좀 더 끝까지 바깥으로 내밀어서 더 나가주세요.
이렇게 즐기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.
너무 재밌었어요, 지금.
거리가 안쪽으로 꺾어주세요. 안쪽으로.
오늘 했던 화보 잡지 촬영은 너무 재밌었어요. 제가 원래 막 이렇게 일들을 막 힘들게 억지로 하는 스타일이 아니긴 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재밌게 즐겁게 잘 했고요. 또 주변의 스태프분들이랑 작가님들, 감독님들 다 너무 재밌게 잘 대해주셔가지고 너무 즐거운 시간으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다 같이 이제 제 잡지가 나오면 다 같이 한번 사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